얘 이름 뭐야, 씨. 그네 제가 아름치는 애네. 얘잖아. 얘가 지금 내 인벤 훔쳐갔잖아. 0번에 있는 알. 야, 한 번 더 훔쳐가봐. 쫓아가라고요? 야, 얘 물로 가는데? 얘 물로 가는데 어떻게 쫓아가? 악어 타고 가면 되죠? 야, 씨, 보는 앞에서 날 뒤치기 얘가? 핑킹님은 왜 자꾸 <laughs> 물어보세요? 저 방송 리방한 지 지금 한 10분 정도 됐습니다. 얘가 지금 제 인벤 0번에 있던 그걸 다 뿌려갔어. 또 뿌려간다, 또 뿌려간다, 또 뿌려간다. 0번 지금 또 비었죠? 야, 거의 망망대해야 임마. 이걸 계속 따라가라고요? 500개면 충분하다며. 여기 taming 100배율 서버인데요? 처음에 0번에서 뿌려간 보라베리, 메조베리도 한 500개 정도 있었던 것 같고요. 방금 추가로 0번에 넣었던 흰베리, 스팀베리도 200 몇십 개 있었는데 그걸 뿌려갔는데 왜 taming이 안 돼? 이것도 잘못된 정보 같은데 이분들? 이 방법으로도 제 taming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쟤는 기절을 시켜도 안 되고, 기절을 시켜도 제 인벤에 고기나 열매 이런 걸 못 놔주거든요. 어떻게 해야 되지? 뒤에 몰라가서 0번 넣고 2 눌러서 taming하는 거라고요? 다들 의견이 달라? 킹핑님이 해보셨어요. 0번을 다시 해야 되나? 0번에 넣고 2버튼. 근데 애가 하도 순식간에 뿌리고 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마주치면 바로 뿌릴 텐데. 22. 버려.
네가 도망간다고 되니? 나 쟤 taming하고 싶어. 라이더 공격하는 익룡. 내려와봐. 내려와봐. 쇼 좀 그만하고 악어야. 저 색깔도 하얀색 이쁘다. 땅바닥에 뭐 없을까? 이거 한 마리 물면은 동시에 다 덤빌 것 같죠? 야, 째째째째째째! 우선째, 우선째, 우선째. 아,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우선째, 우선째. 오비나 알먹여야 되는 거 알죠? 그거 하다가 포기했었는데. 이렇게. 아, 야이씨! 미로로 가면 못 따라올 줄 알았는데! 야, 식물터렛 있는 대로 빨리 가자. 저 위에 우리 집. 아야, 물고 있는 거 흘렸다! 아이씨. 다시 물어. 오! 야야야, 안되겠다, 안되겠다, 안되겠다. 얘 왜 못 물어? 앞에 있는 애? 왜 못 물지? 한 번만 더 맞아준다. 아이씨! 두 마리야, 두 마리, 두 마리. 야, 총공격. 이것들이 어디서 스팀 아이디 생기셨어요. 축하합니다. 깨굴 깨굴. 와, 나 죽을 뻔했어요. 인벤 너무 꽉 찼다. 미리 수리를 하면서 이걸 입어. 어우, 내 캐릭터 왜 이래. 남기 진짜 싫어. 날고 있는 애는 못 잡네요. 그니까. 아니, 뭘 잘했다고 이래, 얘.
나 잠깐만 활도 좀 수리 좀 하고. 활 수리. 오드메리는 뭐 스팀 아이디가 3개나 있어? 아, 나 이제 어떻게 잡고 싶은데. 하고 식물 터렛이 여기 개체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불필요하네. 식물 터렛이 이거 무기 레이저를 쏠 때마다 비료가 좀 많이 달거든요. 비료 다 떨어지는 순간 죽어. 혼자서 이거 관리하기 너무 빡세요. 야, 피 좀 빨리 차라고. 아, 나 고기 갖고 와야 된다, 고기. 아, 예, 그 보자. 열매, 보라 열매. 그런 목도리 하나 죽여주고. 야, 죽어, 죽어, 죽어. 식물 터렛 비료 없어지잖아. 이게 죽을라고. 지금 독 먹었네요. 아, 저 아까 리방하기 전에 저희 방송 많이 끊겼나요? 안 끊기셨던 분 없었어요? 끊기지 마요. 보라베리 좀 더 갖고 오고. 안녕하세요, 이여송님. 자, 다시 가자. 어쩌다 보니까 지금 아크 멀티를 안 하고 있네요. 싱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느 정도 자리 잡은 다음에 이거는 뭐 제가 삭제하지 않는 이상 안 없어지는 거니까 그때 되면은 이제 멀티로 넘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조금씩. 우선은 싱글에만 좀 집중을 하려고요. 랩터 어디 갔니? 얘가 랩터를 잡을 수 있으니까 랩터 고랩이나 좀 찾아볼까요?
방금 여기 랩터가 있었는데. 하고 얘가 지금 악어가 이속이 너무 느려요. 저 라이더만 공격하는 익룡. 딱 하나만 물고 튈까? 제 트리오돈. 어! 아씨, 깜짝이야! 아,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목도리 물었다, 목도리, 씨. 아, 젠장! 야, 빨리 째, 빨리 째. 야, 물로 가면 어쩌 살 거야, 빨리 째. 아씨, 또 이런 상황이네? 풀려라, 어그로. 또 끊기기 시작하나요? 자, 여러분, 유튜브 지금 또 끊기기 시작하나요? 여러분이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번에 끊기면 트위치로 넘어갑시다, 트위치. 어우, 이것들 쫓아오는 것 봐. 그래도 애가 기존의 악어보다 샤프하게 생기니까 되게 날렵해 보인다. 오케이, 추가 친구들은 안 따라오고. 안 끊겨요, 와템님. 핑킹님도 안 끊기고, 민재님도 안 끊기고. 다 괜찮다는데요? 어우, 선샤인. 아우, 얘네를 함부로 물면 안 되겠네. 진짜 위험하네. 약간 끊겨요, 약간. 이거는 뭐 제가 컴퓨터 껐다 켜고 인터넷 초기화 시켰다가 왔기 때문에 제 탓은 아닌 것 같습니다. 유튜브 자체 문제인 것 같아요. 슬슬 거리가 벌어진다는 건 어그로가 풀리고 있다는 소리죠. 나가서 스태미나 좀 채우고. 오케이, 풀렸네. 야, 스태미나 바닥날 때까지 뛰어야 돼. 피라냐. 피라냐를 못 잡더라고요, 얘가. 피라냐는 못 잡어.
하고 과일 훔치는 애 어디 갔니? 랑고살님도 안녕하세요. 과일 훔치는 애가 아까 그 트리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애 걔보다 좀 통통하게 생겼더라고요. 계속 해야죠. 번개티비님. 아우, 얘 웨이트 엄청 형편없구나. 체력도 충분하고 좀 버리자. 달리기 훨씬 낫죠? 저희 알파 있는데. 6번. 근처에 바위가 가려져 있나봐요. 안 보여요. 아직 알파랑 싸울 때가 아니다. 아, 트리오돈, 트리오돈. 그 미친놈들, 트리오돈. 걔네 뭐 진짜 이동 속도가 전투기만큼 빠르더라고요. <clears throat> 네, 삼양꿍님도 안녕하세요. 자, 뛰자. 원바운드 했죠. 오씨, 뭔데? 잠깐만, 얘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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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야, 잠깐만, 내가 너 안 건드렸거든? 잠깐만. 야, 블루째, 블루. 아, 환장하겠네? 아무데나 점프도 못하겠네? 아우, 쟤네 얄밉다. 메갈로돈, 메갈로돈. 아까 나 쫓아오다가 어그로 풀렸다는데, 그래서 혼자 있다는데, 제 별 생각 없이 점프하다가 한 번 또 때렸나봐요. 그러니까 저 난리를 치고 쫓아오겠지. 오케이, 어그로 풀리고. 스태미너. 네, 물속으로 튀고 있습니다.
얘 밀댐이나 이속이 좀 너무 아쉬운 것 같아. 나 아직 몇 번 안 타서 그런가? 얘도 한 200 넘어가면 괜찮을라나요? 대리구매하면 한 24,000원에서 26,000원, 좀 오버해서 사면 30,000원 이렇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여기 넘어서 다음 언덕 올라가면 우리 집이죠. 아, 힘들어. 오, 점프력 진짜 기가 막힌 것 같아요. 야, 이 정도 점프력이 좋으면은 다리고기랑 꼬리고기가 얼마나 맛있을까. 식물렉스가 도두를 잘했습니다. 지금 이게 밤 시간을 너무 짧게 해놔서 밤에서 낮으로 바뀌는 그 짧은 순간 렉이 좀 들어옵니다. 이해 좀 해주세요. 지금 딱히 정리할 건 없고 개 잡으러 갈까요? 렉스? 오늘은 코미디 하지 말고 렉스 제대로 잡으러 가보죠. 총알 50개 다 갖고 가? 이 정도? 갔다가 어제처럼 삽질하다가 아르젠 날릴 수가 있으니까 이번엔 쪼랩 타고 가고요. 여기 190짜리 아르젠 두고요. 가봅시다.